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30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SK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종목 소개에 앞서 명언 한 가지씩을 공유하고 있죠. 오늘의 명언은 미국 건국의 아버지, 초대 정치인, 그리고 100달러짜리 지폐에도 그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벤자민 플랭클린의 명언인데요. 핑계를 잘 대는 사람은 거의 좋은 일을 하나도 해내지 못한다라는 명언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SK 머티리얼즈는 1982년 11월에 설립되었으며 1999년 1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된 후 세 차례의 상호 변경 후 이름을 세 번 바꿨다고 하네요. SK 머티리얼즈가 되었습니다. SK그룹이 2016년에 인수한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전지 제조 공정에 사용하는 특수가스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다고 해요. 반도체 공정에 다양한 특수가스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초고순도, 순도 99.999% 불화수소 가스 양산에도 성공했다고 합니다. SK머티리얼즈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의 필수적 소재를 개발, 생산함으로써 국가의 핵심 추진 과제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소부장 들어보셨죠? 그 소재 부품 장비의 준말이 소부장, 소부장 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4차 산업시대에 소재 부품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앞전에 세계적인 파운드리 1위 업체 TSMC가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 반도체 시설 투자를 위해 2030년까지 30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죠. 그리고 역시 삼성전자도 미국 오스틴 공장에 11조 원을 반도체 시설 투자를 위해서 투자하기로 외신을 통해 보도가 되었는데요.
반도체 특수가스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니 여기에 수혜 종목이 또 이 SK머티리얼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발전 여력이 많이 예상되는 이 SK머티리얼즈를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항상 구독, 좋아요, 또 댓글까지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항상 마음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